빵빠라빵빵빵빵 빵신입니다. 빵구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짠! 자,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굉장히 화려한 건물이 입양에 생겼습니다. 자, 참고로 지금은 새벽 시간이라서 제가 목소리를 많이 크게 못 내는 점 우리 친구들 이해해 주시고요. 보시면은 여기에 자, 호랑이 상자가 나왔습니다. 호랑이 상자, 오, 350원이네요. 생각보다 저렴해요. 보시면 여기 황금 호랑이, 그 다음에 백호, 그 다음에 일반 호랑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용, 자, 이름은 지금 댄싱 드래곤이라고 되어 있는데 가격은 800 로벅스입니다. 구매를 해볼게요. 자, 구매를 했습니다. 오, 화려하다, 화려하다. 요 퓨리랑 비슷하다는 의견이 있는데 퓨리를 한번 꺼내볼게요. 자, 이거는 퓨리인데요. 이 퓨리의 모습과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뭔가 이 용이 퓨리보다는 뭔가 굉장히 더 화려한 느낌이에요. 색깔도 그렇고 이 뿔도 좀 더 웅장하게 지금 뿔이 나와 있고 이 수염도 굉장히 길게 나 있어가지고 <laughs> 전체적으로는 더 화려한 느낌이에요. 자, 그러면 날타 물약을 먹여볼게요. 자, 퓨리 같은 경우는 가만히 서 있을 때는 위아래로 웨이브를 타고 있고요. 앞으로 가게 되면은 좌우로 꼬리를 흔들면서 앞으로 가고요. 자, 댄싱 드래곤 같은 경우는 위아래 좌우로 웨이브를 타고 있어요. 모든 방향으로 다 웨이브를 타고 있고, 뭔가 퓨리는 굉장히 빨리빨리 웨이브를 타고 있는데 이 댄싱 드래곤은 천천히 좌우로 웨이브를 타니까 퓨리보다는 확실히 무게감이 있는 <laughs> 느낌입니다. 자, 날개 모션에서는 따로 날개가 생기진 않고요. 이렇게 좌우로 웨이브를 타면서 날아가게 돼요. 오, 잠깐만, 이 달빛을 받으면서 한번 날아볼까? 오, 와. <laughs> 정말 전설 속의 그런 드래곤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호랑이 상자를 한번 열어볼게요. 일단 타이거 박스를 10개를 사보겠습니다. 자, 호랑이 상자 10개를 구매를 했습니다. 상자의 등급은 전설이고요. 자, 확률을 보시면요. 황금 호랑이가 10%, 그 다음에 백호가 30%, 그 다음에 일반 호랑이가 60%예요. 확률은 그렇게 낮지 않기 때문에 황금 호랑이 뽑는 거는 어렵지 않을 것 같고요. 자, 상자를 한번 열어볼게요. 빵빠라빵빵! 자, 백호! 오, 처음부터 백호가 나왔어요. 자, 이번에는 일반 호랑이가 나왔습니다. 자, 일반 호랑이도 <laughs> 굉장히 귀엽습니다. <laughs> 자, 호랑이가 너무 약간 카리스마가 있어야 되는데 얘네는 왜 이렇게 귀엽지? 자, 또 바로 뽑아볼게요. 자, 또 일반 나왔고요. 백호 나왔고요. 이상하다. 왜 이렇게 황금이 안 나오지? 제가 지금 상자를 20개를 열었거든요. 확률상 지금 골드 타이거가 2마리가 나와야 되는데 <laughs> 왜 한 마리도 안 나오지? 오늘 나 완전 똥손인데? 몇 개만 더 구매해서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안 나온다고? 황금이?
이제 황금 나왔다. 야, 이제 황금 나왔습니다. 황금이 드디어 나왔는데 <laughs> 근데 이거 일단 황금 귀엽다. 황금 귀여운데 너무 지금 <laughs> 너무 확률대로 안 나와가지고 좀 당황스러운데, 제가 상자 28개를 열어서 마지막 28번째에서 겨우 한 마리 나왔어요. 지금 황금이. 자, 황금 호랑이는 전설이고요. 그 다음에 백호는 초희귀고요. 자, 그냥 일반 호랑이는 희귀 등급입니다. 자, 타기 모션은 네, 껑충껑충 굉장히 경쾌하게 달려가고 있고요. 굉장히 힘들게 뽑은 네, 골드 타이거인데요. 요게 지금 제가 똥손이어서 이렇게 힘들게 뽑은 건지 아니면 이 확률이 잘못 나온 건지 네, 그건 좀 아리송하네요. 자, 그러면 저 옆에 가서 저 요게 좀 궁금하거든요. 요거 벤치? 요거 좀 굉장히 새롭네요. 설치하고 또 의자에 앉으면 돼요. 이렇게. <laughs> 하하, 요거 좀 새로운데요? 이런 식의 아이템은 없었는데. 자, 그리고 보시면 여기 월등이 있거든요. 월등? 월등을 한번 보자. 아, 불이 켜지는구나. 월등은 이렇게. 잠시만요. 좀 어두운 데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클릭을 하면은 등이 이렇게 켜집니다. 등이 켜지는 거고, 예전에 나왔던 이 중등은 이렇게 좀 더 화려하게 빛이 나고 이렇게 위로 띄울 수 있는 모션도 있었는데, 이 월등은 네, 그 정도까지의 아이템은 아닌 것 같고요. 그리고 이 기차를 한번 사봐야 되는데, 이 기차는 10,500원이거든요. 엄청 비싸. <laughs> 엄청 비싼데 제가 지금 돈이 없거든요. <laughs> 돈이 없고 돈 있는 계정으로 잠깐 옮겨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볼게요. 다른 계정으로 들어왔고요. 지금 이거 드래곤 기차 같은 경우는 10,500원이에요. 10,500원. 굉장히 비쌉니다. 일단 한번 사볼게요. 등급은 전설이고요. 오, 굉장히 멋있다. 비싸긴 하지만 네, 굉장히 멋진 비주얼을 보여주고 있는 드래곤 기차고요. 야, 그리고 생각보다 스피드가 빨라. 자, 예전에 나왔던 이 Choo Choo Train, 이 기차는 엄청 느렸거든요. 엄청 느려가지고 좀 답답했는데, 하지만 이 드래곤 기차는 속도는 일단 빠릅니다. 근데 10,500원이면 진짜 비싼데? 오히려 이게 의외로 가치가 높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도 들고요. 자, 그러면 프리미엄 펫인 이 빨간 용 그리고 이 골드 타이거를 거래를 하면서 가치가 오늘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거래 서버로 갑니다. 자, 오늘 업데이트 첫날이어서 그런지 서버가 잘 안 들어가지네요. 지금 자, 서버 기다리는 동안에 제가 디스코드에다 한번 올려볼게요. 자, 지금 먼저 기차를 거래하고 싶다는 친구의 메시지가 왔고요. 세 마리의 황팽, 세 마리의 황팽에 그 다음에 코브라 제시를 했습니다. 오, 차량치고는 뭐 괜찮게 거래가 들어온 것 같아요. 기차가 워낙 비싸가지고 은근히 좀 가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댄싱 드래곤, 네, 댄싱 드래곤 거래가 들어왔고요. 홍학, 네, 날타 홍학을 제시를 했네요. 자, 날타 홍학 정도면은 네, 뭐 그럭저럭 괜찮은 거래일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 유저는 댄싱 드래곤을 아이스 골렘으로 거래를 하자고 해요. 하지만 방금 전에 홍학 거래가 더 좋은 거래죠. 자, 지금 디코 보시면은 황금 호랑이를 타물로 거래하자고 하거든요. 자, 이 친구 만나서 타물로 한번 거래를 해볼게요. 네, 신규 전설 펫인데 타물로 거래가 될 정도면은 정말 가치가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고요. 네, 하지만 귀여워요. 이 황금 호랑이 거래하도록 하겠습니다. 빵빠라빵빵빵. 자, 서버 들어왔고요. 일단 타고 있어 볼게요. 일단 뭐 용은 많이 보여요. 바로 거래 들어왔다. 아, RGB 상자가 들어왔는데 하나? 아, 하나. 약간 뭔가 좀, 네, 아쉽죠. 살짝 아쉽죠. 네, 거절하도록 할게요. 또 거래가 들었습니다. 또 거래는 잘 들어오는 것 같은데 거북이의 케로베로스. 자, 일단 우리 친구는 수락을 했지만 네, 저는 거절을 할게요. 자, 단순하게 계산을 하자면 이 댄싱 드래곤이 800 로벅스고 날타 물약이 지금 들어갔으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따지면 10,000원이 넘어가는, 네, 그러한 금액입니다. 근데 10,000원이 넘는 가치면은 최소한 지금 아코는 거래를 해야지 본전을 뽑는 <laughs> 거거든요. 근데 네, 사실 그건 쉽지 않을 것 같고요. 네, 일단 한번 네, 거래를 좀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케로베로스의 유령 드래곤의 하이에나가 들어왔어요. 자, 우리 친구는 수락했지만 네, 저는 거절할게요. 자, 이번에는 다이아 드래곤 들어왔어요. 다이아 드래곤. 아, 역시 좋은 거래는 그렇게 좋은 거래는 들어오고 있지 않고 있고요. 그러면 제가 이번에는 이 댄싱 드래곤을 타고 있는 친구한테 한번 거래를 보내볼게요. 제가 알몽을 한번 제시를 해보겠습니다. 알몽으로는 충분히 거래가 되는구나. 수락했다. 우리 친구 수락했고요. 네, 이거는 저도 네, 거래를 하도록 할게요. 제가 알몽 제시했을 때 굉장히 쉽게 거래가 됐는데 그런 걸로 봐서는 지금 요 가치가 그렇게 높은 것 같진 않아요. 자, 디스코드와 서버에서 들어오는 거래들을 봤을 때는 이 댄싱 드래곤 같은 경우는 한 1.5셋에서 2셋 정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황금 호랑이 같은 경우는 타물도 살짝 안 되는 네, 그런 느낌이 나네요. 신규 패치고는 둘 다 별로 가치가 높지가 않아서 네, 살짝 아쉽긴 한데 네온이 되고 메가가 됐을 땐 또 가치가 달라질 수가 있으니까 한번 빨리 만들어 봐서 거래를 하면서 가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재밌었고요. 다음 시간에도 빵잼 방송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빵빠라빵빵빵빵 빵신이었습니다. 빵구들 안녕.